주영이 잘하네. 오케이. 밀 때는 왼손으로 하얀 위에 대공 있잖아. 위에 대공 보조 핸들. 그래, 어, 그걸 같이 밀어. 어. 됐어. 놓고 오른손 놓고. 어. 잘하고 있어. 자, 그렇게 가봐. 기아 땡기고 그라지 땡기고 이 단 놓고. 오케이. 딱 감고. 오, 좋았어. 아니, 너무 자주 흔들지 말고 방향 틀 때만 그렇게 해야지. 자, 오른쪽으로. 오른쪽으로. 어. 그렇지. 저 앞에 다시. 응. 왼쪽으로. 오케이. 저 앞에 갖다 세울 거야. 약통 있는데. 어, 어. 자, 다리를 벌리고. 주영아, 다리를 이렇게 벌려. 핸들이 안 걸리게. 옆으로 벌려. 어. 그렇지. 일로 더 밀어. 일로 더 와. 차에 박으면 안 돼. 일로 더 틀어. 더. 좋았어. 와이와이와이 농장 일로 더 틀어. 막내 우리 김주영입니다. 촬영감독. 원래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요. 경운기 처음 배웁니다. 참고로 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했습니다. 농 갈고 밭 갈고 노타리 치고 알바해서 용돈벌이 했습니다. 아주, 아, 나왔어요. 아주 잘하고 있어.
아니, 교육을 시키네.
아, 시키나 해야지. 자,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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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요렇게 흰선 따라 쭉 와야 돼. 자, 이쪽으로 빨리 틀어. 더 틀어. 오케이, 한 번 더. 그렇지, 한 번 더. 오케이, 잘하고 있어. 좋아, 좋아. 됐어.
자, 세울 준비하고 스톱. 자, 시동 끄고 반대로 저 뒤로 돌아와. 앞으로 위험해. 어, 됐어. 오케이.